할렐루야. 다 이루기까지의 김동선 목사입니다. 또 순복음교회에서 또 하나님께 또 그만두고 또 주의 길을 가게 하셨기 때문에 또 기도를 해보고 또 문현동에서 또 그 사모님 이야기를 듣고 또 제 나름대로 한참간 또 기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 있으면서 그 구역장님을 전도사님과 따라다니면서 늘 아파트에 또 전도를 했기 때문에 제가 나온다 하니까 그 전도사님 얼마나 마음 아파합니까? 그래서 계속 이사 가지 말라고 또 저한테 만류를 했지만 저는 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사를 또 다시 부산 대학병원 옆으로 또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식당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전에 산에 또 기도하러 다니던 또 전도사님이 또 일단은 모여서 우리가 기도 한번 해보자 이래가지고 식당은 어차피 해야 되니까 그래야 편집사님 공부를 시킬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모여가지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 드리는 중에 제가 하나님께 물어봤어요. 하나님, 또 식당을 하려 그러면 또 상호 간판을 걸어야 되는데 이름을 뭐라고 하지요? 이런데 하나님이 모이자 이 말씀을 저한테 또 영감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전도사님한테, 전도사님 기도 중에 하나님이 상호 간판 이름을 모이자 그렇게 하라 그러네요. 이러니까 전도사님 막 웃으면서 그래 그래 모여야 식당이 되지 이래서, 그래서 상호 간판 이름을 정하고, 그리고 또 이제는 가게를 하려고 이사를 하고 준비를 하는 중에 샷터문을 내려놓고 계속 집안에 수리를 하는데, 첫날 저녁에 남편하고 제가 또 잠을 자는데 꿈에 하나님이 엄청 가게에 손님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저도 일어나서 이상하다, 이 가게 손님이 너무너무 많이 들어오는 걸 보여주셨다. 이러니까 남편도 나도 봤는데 하면서, 그리고 계속 또 집 수리를 며칠 하고 너무 힘드니까 한 10일 쉬었다 하자 이러고 쉬고 있는데, 셔터문을 내려놨는데도 손님들이 자꾸만 문을 두드리고 셔터문을 억지로 올리면서 장사 안 해요, 안 해요.
그러다 보니 저 남편하고 둘이서 꿈도 그렇게 꾸었지요. 사람은 하지도 않는데 이렇게 찾아오는 걸 보니까 장사를 시작하면 진짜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냥 며칠 쉬지도 않고 수리가 끝났을 때 바로 개업을 했습니다. 개업을 해서 장사를 하는데 첫날부터 손님이 얼마나 밀어닥치는지 전심만 팔고 그냥 문을 닫아버렸어요. 재료가 다 떨어져 가지고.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재료 준비를 좀 많이 하고, 우리 가족만 해도 아들 3명에다가 우리 목사님하고 우리 친정 엄마하고 이렇게 6명이 해도 손이 모자랐어요. 그래 할 수 없이 또 배달하는 어떤 집사님을 불러가지고 함께 7명이 했습니다. 그래도 너무너무 손님이 많이 오니까 나중에는 배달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또 장사를 하면서 손님이 많이 오니까 우리가 배짱 부리면서 했습니다. 저는 가게에도 담배, 이 금연, 그때는 가게 안에서 담배를 마음껏 풀 수 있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금연 써놓고 손님이 누구든지 담배 피우려 하면 밖에 나가서 피우고 오세요. 제가 또 그렇게 말을 했고, 또 술을 만약에 먹고 싶은 사람은 술은 없어요. 이러면 우리는 교회 다니는 때문에 술 안 팝니다. 이러니까 그러면 한 병 사가 와서 먹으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얼마나 제가 배짱적인 장사를 했는지. 그러니까 손님들이 우리가 그래 하면 안 올 것 같지만은 말씀대로 지키고 살려고 우리가 노력을 하면 하나님은 더 많이 보내주십니다. 지금도 보면 예수를 믿고 교회로 다니지만 가게를 한번 가보면 술도 팔고 또 이러는 모습을 제가 보면 좀 마음이 사실 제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신앙이 뭐 너무 좋아서 그래 한 건 아닙니다. 되도록이면 우리는 하나님 법을 지켜야 됩니다. 지키면 우리 그 마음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이 장사 안 될 것 같지만 더 많이 보내주십니다. 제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손님도 많이 오고 제가 새벽에 3시쯤 되면 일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저녁 장사를 다 마치고 나면 12시가 되어버려요. 근데도 제가 계속 기도하던 습관이 있어가지고, 그리고도 그 장사를 마치고도 제가 바로 가까운 남부민 교회에 또 밤에 철야를 하러 갔어요. 갔는데 남의 교회 가니까 어디에 문이 있고 어디에 닫힌지를 잘 못 찾아가지고 한 번은 갔다가 그냥 왔고, 그 다음 날은 그 교회에 있는 집사님한테 안 물어보니까 옆으로 돌아오면 열어놓은 문이 있다고 그래서 들어가서 저 혼자 하다가 자다가 장의자에서 자다가 그래 했지만은 하루 종일 제가 가스 냄새를 맡고 부엌이 너무 좁았습니다.
그리고 가게에 이 식탁이 더 있었으면 손님 더 받을 수도 있었어요. 오는 손님들이 밀려가지고 많이 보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가게도 하게 하시고 모이자 식당을 하라고 상호간판까지도 다 주셨지만 이 가게를 통해서 하나님이 개척교회를 준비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참 가게에서 남편하고 둘이서 1억만 모으면 1억을 가지고 우리가 개척교회를 하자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그때부터 신학 공부를 하고, 그래서 저녁에 오면 또 도와주고 낮에는 공부하러 가고 그래 했습니다. 근데 너무너무 많은 손님을 보내줬고 저도 또 밤에 가서 기도를 했는데 하루는 제가 기도하러 가다가 너무 지치고 힘이 들어가고 낮에 가스 냄새를 너무 많이 맡다가 보니까 제가 좀 너무 피곤하고 힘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기도를 하다가 한번 제가 쓰러진 일이 있습니다. 쓰러졌을 때 그때 지금 저와 잘 아는 우리 박숙희 사모라고 있어요. 같이 둘이서 기도하러 갔다가 제가 화장실에서 쓰러졌기 때문에 그 사모님이 저를 부축해가지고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아프고 이러면 뭐 생각이 없어요. 그럼 우리 집이 바로 대학병원 옆 아닙니까? 후문이니까. 그럼 아프면은 와서 응급실에 가야 되는데 응급실에 갈 생각을 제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모님이 메시를 주었다가 그래서 얼마나 그 교회에서 배가 아픈지 제가 떼굴떼굴 구불면서 날이 새도록 기다리기만 기다렸습니다. 그러다가 도저히 제가 못 참으니까 사모님이 우리 집에 가자 해가 집에 가가지고도 병원 문 열 시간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너무 아파 견디지 못해서 안 되겠다. 나 택시를 불러줘. 내가 아파도 우리 집에 가서 아파야 되겠다고 택시를 타고 집에까지 왔습니다. 왔는데도 병원 문 열고 약국 문 열고 그 시간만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아프지 않는 남편이나 애들도 그 생각을 못했습니다. 응급실을 옆에 놔두고도 그 생각을 못했어요. 그리고 저 혼자서 얼마나 그때 왜 그랬냐면 위경련이 일어난 것 같아요. 너무 제가 과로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너무 미련하면 이렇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날이 새고 약국에 가가지고 약 하나 먹으니까 바로 치료가 되더라고요. 이 응급실도 나중에 제가 그 생각한 겁니다. 그리고 그때 제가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육신이 건강해야 주의 일도 할 수 있고 다음에 개척을 해도 또 제대로 주의 일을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냥 식당에서 일하면서 계속 제가 기도할 테니까 이제는 기도를 조금 쉬겠습니다 하고. 그래서 우리가 지혜가 없으면요 그렇게 미련한 짓을 합니다. 하나님 제 형편을 모릅니까? 근데 우리는 육신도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때로는 또 쉴 때는 쉬고 잠도 몇 시간씩 자줘야 제가 그 다음날 일을 할 수 아니습니까? 그리고 거기에서 얼마나 하나님이 축복을 부어주셨던지 한 3년? 3년? 2년 반인가 3년 했는데 1억이 저축이 됐습니다. 그리고 있는데 어느 날 어떤 분이 제게 찾아와서 만약에 개척할 교회가 있으면 하고 싶을 의향이 있느냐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식당을 하면서도 교회는 안 가지만 주일이야 당연히 지켜야 되지만 밤에 가서 기도를 못했지만 계속 식당에서 일을 하면서 저는 계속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지혜가 없으면 지혜를 달라 하고. 그래서 우리 또 아들이 한 번은 엄마 여기는 젊은 의사들이 많이 오는데 순두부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래. 제가 우리 자녀들하고 한 번도 외식해 본 일이 없다고 그랬죠. 근데 제가 순두부를 어디 나가서 한번 먹어봤습니까? 근데도 하나님 순두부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하고 기도를 하는데 기가 차게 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순두부 재료를 만들 순두부를 내놓는데 사람들이 너무 맛있다고 맛있다고. 그리고 재료가 오는 아저씨도 제가 부산 시내 재료를 다 대주면서 식당마다 가서 이 순두부를 먹어봤지만 이 집 순두부만큼 맛있는 순두부를 먹어본 일이 없습니다. 비법이 무엇입니까? 이래서 그 예수도 안 믿는 아저씨한테 제가 기도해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이랬습니다. 그러면 그 아저씨가 제 말이 믿어집니까? 저는 실제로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이든지 모르면 하나님께 물어보면 하나님이 다 가르쳐 주십니다. 제 음식 솜씨도 있다가 보니까 병원에 모든 의사들이 오면 아줌마 어디에 사시는 분입니까? 저는 전라도 사람이고 이분은 서울에서 왔는데 아줌마가 해주는 음식은 서울 사람이 먹어도 맛있고 전라도 사람이 와서 먹어도 맛있고 경상도 사람이 와서 먹어도 맛있다. 어떻게 다 그 지역마다의 맛이 입맛이 다른데 이렇게 맞게 하느냐고. 그래서 저는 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자주 이래 하지만 그분들은 농담으로 들었지만 저는 진심으로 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1억이 모였다 그랬죠. 그리고 어떤 분이 와서 개척할 의향이 없느냐고 이렇게 물었을 때 그때 우리 가게가 좀 방이 좁아서 우리 시어머니가 또 다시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바로 옆에다가 방을 하나 얻어놨습니다. 그 집에서 아줌마 여기는 2년이 기한이 되기 전에 집을 내놓으면 이 집은 절대 나가는 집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2년은 꼭 살아야 됩니다. 이라고 저희한테 집을 주었습니다.
근데 가게 얻은 지는 우리가 계약한 대로 2년이 넘어가서 제가 재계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어머니하고 애들이 얻은 집은 아직 1년도 안 됐습니다. 그래서 그 주인 아줌마가 2년 되기 전에 나가면 저 집 전세 못 내줍니다 이랬어요. 그런데 지금 개척할 자리는 나왔고 돈은 또 이렇게 만들어졌고, 그래서 제가 또 하나님께 기도한 기도를 또 한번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개척하는 것이 아버지 뜻이면 우리 저 어머니하고 사는 집 아직 1년도 안 됐는데 제가 전세라고 내놓으면 바로 붙이자 말자 나가게 해주시고, 이 가게는 제가 내놓지 않아도 할 사람이 찾아와서 이 가게 좀 내놓지 않겠느냐고 그 사람들 입에서 먼저 이 말이 나오게 해주세요. 제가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교회 가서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진짜 그 다음날 영도에 있는 어떤 집사님이 와가지고 내보고 집사님, 이제는 돈 많이 버렸으니까 이제 개척교회를 하러 가시고 이 가게를 저 주시면 안 되겠어요. 또 이 말을 했습니다. 그래 기도해보고요 하고 그분을 보냈고, 그럼 제가 이미 기도 응답 받았지요. 안 내놔도 할 사람 보내달라 했고, 그리고 그 다음날 내가 우리 큰애한테 내가 성진아 전세 집을 써가지고 그 너희 할머니하고 사는 집을 오늘 저녁에 이걸 한번 갖다 붙여봐라 이랬습니다. 그리고 식탕을 마치고 우리 아들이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면서 전세 집 이걸 써붙였어요. 그 우리 사는 집 주위에 하고 우리 대학병원 주위하고. 그런데 제 기도가 얼마나 기차게 하나님이 응답도 빨리 주시는지 그 다음날 새벽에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디에요 물으니까, 아니 어제 저녁에 붙여놨는데 아줌마 어떻게 그렇게 전화를 일찍 합니까 했더니, 저는 영락교회에서 새벽 기도를 하고 나온 집사인데 인천에서 이렇게 부산으로 이사를 오려고 새벽 기도를 하고 있는데 저쪽에 서쪽으로 한 가보라 이래서 서쪽으로 가니까 마침 우리 집 앞에 전세집이라고 써놓은 걸 보고 제가 전화를 했습니다 이랬어요. 그러면 제가 하나님께 응답받은 거 아닙니까? 써붙이자 말자 집이 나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가게는 말 안 해도 누가 와서 가게를 주세요. 이러고 제가 기도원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정말 기도대로 바로 제가 응답을 받았습니다. 아, 이거 아버지 뜻이다. 그리고 제가 그 다음날 창원에 개척교회를 하나 내놓았다 해서 제가 한번 가봤습니다.
가서 보니까 한 25평쯤 되고 그 교회 목사님을 만났는데 우리가 들어와서 하면 장의자, 피아노 모두 그냥 무료로 드리겠다 그랬습니다. 그렇지만 그 목사님도 사정을 들어보니까 어려웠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무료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 목사님 한일합성 앞으로 교회를 개척해서 간다고 했는데 너무 어려워서 저희들은 또 이미 가게를 해서 돈을 좀 버려놓은 게 있습니까? 그래서 그 장의자 값, 피아노 값을 다 지불해주고 저희들이 들어오기로 약속을 하고 그리고 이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너무나도 모이자 식당 간판도 말씀해 주시고 또 여기서 버린 돈 1억만 모이면 저희들이 개척해서 나가겠다 했는데 그 3년 정도 했는데 우리가 먹고 살고 사람들도 7명 일꾼을 썼지만 그분들 다 죽어도 또 1억이 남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가지고 창원에 가서 교회를 합시다 하고 이제는 이제 식당 일은 접었습니다. 그때도 한참 손님들이 얼마나 많이 올 때인지 모릅니다. 그것을 접었을 때 우리 일가 친척들은 이제 살만하고 누나가 돈 좀 버리고 하는데 그냥 식당 하지 왜 또 어려운 길로 찾아가느냐고 또 많은 사람들이 저희들을 반대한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이 어디로 가라고 지시하면 하는 대로 움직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또 어떻게 해서 개척교회를 얻어서 가고 집을 또 어떻게 구했는지 또 계속해서 이어서 동영상을 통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